예전에도 어떻게 뛰었냐면 한 번 뛴 섹터는 꼭 뛰는데 한 달 뒤에 뛰지 두 달 뒤에 뛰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예요. 그 우크라 재건으로 뛸 수 있는 게 만약에 건설기계야. 그러면 건설기계만 뛰냐? 아니에요. 당연히 철도가 뛰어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지금부터 철도 관련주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철도 관련주는 남북권 협조기도 돼요. 자, 그런데 지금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지금부터 철도 관련주를 볼 건데 금방 설명드렸듯이 우크라 재건으로 건설기계가 뛰게 되면 다음에는 도로 관련주가 뛰게 되는데 그 중에 철도 관련주들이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럼 제가 뭐라고 그랬죠? 내가 어떤 섹터를 관심을 갖거나 어떤 섹터를 관심을 갖거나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질 때는 이 친구들을 제일 먼저 뛰어가서 봐야 될 자리가 바로 월봉이라고 그랬죠. 내가 사고자 하는 주식이 도대체 지금 비싼 건지 싼 건지 이거부터 판단해야 돼요. 부동산, 그죠? 땅, 아파트, 모든 자산은 제가 싸게 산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고자 하는 주식이 과연 싼지 비싼지를 먼저 판단해 놓고 이 종목을 투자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함부로 막 뇌동매매하지 말고 올라가는 건 쫓아가서 하지 말고 내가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를 정확히 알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아티아이를 보게 되면 월봉에서 위치가 원체 낮죠. 사실 뭐 여기서 별로 오갈 데도 없어요. 보통 사람들이 지하 1층도 있다 하고 지하 2층도 있다 하고 그런데 그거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극복해 나가면 되고, 엄연히 코로나 때가 여긴데 이만큼 떨어졌다는 얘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단지 5개월 선을 회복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약간 리스크는 있어요. 자, 주봉을 봅니다. 주봉에서 리스크를 해소해줬죠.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추세가 유지가 돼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앞에 대량 거래만 들어와 있으면 이 친구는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들어왔어요. 엄연히 빵 때렸습니다. 자, 저 거래량이 어떤 거래량이냐면 여기부터 여기는 그 어떤 물량보다도 많은 대량 거래예요. 뭔 얘기냐면 누군가가 바닥에서 밑에서 주식을 싹 쓸어 담은 거예요. 자, 우리 세력 얘기 좀 해볼까요? 내가 세력이야. 멤버님들이 세력이에요. 어떤 세력이 여기서 물량을 싹 끌어 모아가지고 여기서 팔아요. 그죠? 교통비도 안 나와요. 격리가 있으면 격리 월급도 못 줘요. 최소한 못 팔아도 이런 데죠. 물론 이거는 너무 긴 시각이니까 내가 단타 단기를 하더라도 앞전에 거래량 터지고 봐야 되는 거고 5개월선까지 가는 건 쉬워요. 7%까지 가는 건 쉽고 제대로 날아가면 10개월선인데 여기만 가도 24%예요. 자, 일단 주봉에서 20선까지 가긴 쉬워요. 여기가 10%대고 역시나 앞전에 매물대 요 자리까지 갔을 때 24%고 여기서 뛰게 되면 두 번째 물량이 여기 있죠. 여기가 매물대예요. 여기 매물대까지는 가락률이 높아요. 제가 어제 뭐 하나 설명드렸죠. 이런 거예요. 이거 주식이 떨어지는 상황이니까 제가 숏 영상으로 올려놨는데 역시 제 영상은 별로 인기가 없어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이게 옆으로 가요. 주식이. 옆으로 가. 가다가 시장이 무너지면서 확 떨어졌네. 근데 얘가 요렇게 가다 대량 거래가 빵 터지고 반등해 주잖아요.
요 공간에는 매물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물대는 어딨냐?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까지 텅텅 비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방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뭔 얘기냐면 요 상황을 끌고 그대로 대아티아이로 오시면 돼요. 즉 여기서 여기까지 옆으로 간 공간에 매물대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 공간은 비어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갈 거예요. <laughs> 이해하셨죠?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매물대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가죠. 이 가격대가 정확하게 3,600원이니까 아, 3,600원은 가겠구나. 아까 계산한 대로 최소한 23, 4%는 뛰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음봉 떨어진 오늘이나 내일 같은 날 5일선 근처 매수해요. 왜 매수해야 되냐면 지수 차트 자체가 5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흐름이 살아나면 대량거래 터진 세력들이 빵 때려요. 이것도 사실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매물대 소화 과정이 있는 거예요. 여기니까 월봉에서 바닥이니까 대아티아이는 이렇게 이해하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자, 푸른 기술은 CBDC 관련주기도 한데 오늘 CBDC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요. 오늘 CBDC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 우리 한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 국가가 송금 성공하면서 CBDC 사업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어요. 이제 드림시큐리티가 정걸로 움직이게 했는데 사실 이따가 잠깐 CBDC도 볼 거예요. 그런데 <laughs> 죄송합니다. CBDC 관련주이기도 하고 이 친구도 엄연히 철도 관련주인데 월봉 H가 굉장히 낮죠, 지금. 해도 해도 너무한 거예요. 낙폭 과대가 돼 있는데 주봉에서 보게 되면 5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어요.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오늘이죠. 오늘. 왜 그러냐면 똑같이 대아티아이처럼 앞전에 대량거래가 들어와 있고 지금 5일선을 훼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짧게 봤을 때 61선까지만 가도 일단은 8%. 요거 뚫어줄 확률 높아요. 그러면 뚫었을 때 매물대가 여기쯤 있는 거죠. 241선. 241선까지만 가도 일단은 26%이기 때문에 20에서 26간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뛴 애들이 또 뛰어요. 자, 왜 그러냐면 한번 볼게요. 우리는 월봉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를 잘 보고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 포스코엠텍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포스코엠텍을 제가 어디서 얘기했냐면 예전에도 여기서 얘기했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요 자리에서 왜 얘기했냐면 간단하죠. 요거를 지금 대아티아이고 푸른기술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대량거래 터졌죠. 그러면 5일선을 회복해주고 나가는 이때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냐? 결국은 빵 때렸습니다. 빵 때리고 또 날아가고 계속 날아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242선이 목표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갔죠. 그런데 이젠 여기서 조정이 한번 오겠죠. 왜냐하면 월봉에서 20개선이 목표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맞고 떨어지게 돼 있어요. 뭐 당연하다는 글인데 대체적으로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되냐? 눌림목을 뚫었죠. 다시 매수. 또 뛰었죠. 그러니까 이 친구 가지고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계속 먹는 거예요. 그러면 물론 저렇게 됐다 그래서 대아티아이가 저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엄연히 같은 패턴인 대량거래가 터져 들어와 있고 음봉이고 당연히 여기까지는 가겠죠. 맞고 떨어지고 또 가겠죠. 240원 돌파해도 엄청 큰 수익이에요. 이렇게 될 거고 푸른 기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가 어디냐면 요 상황을 끌고 포스코엠텍으로 보면 이런데 엄청 싸잖아요. 그죠? 여기서 사는 거예요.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다.
월봉 고점에서 쫓아가가지고 5%, 10%, 20% 먹으려고 하지 말고 월봉 바닥에서도 엄연히 10%, 20% 상한가가 존재를 해요. 얼마든지 튼튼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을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멤버님들은 제가 내일 아침에 8시 15분에 들어오시면 어떤 자리에서 사야 될지 알려드릴게요. 오전에 오늘도 한 세네 분 많이 들어오셨거든요. 반드시 오전에 8시 15분에 장초반 잠깐만 있어요. 들어오셔야지만이 매수 타임을 제가 정확히 잡아드려요. 자, 대우엘을 봅니다. 대우엘이 좀 느리긴 해요. 자, 왜 그러냐면 일단 거래량 터진 크기는 푸른기술하고 대아티아이가 더 빨라요. 대우엘은 어머니 작죠. 그래서 얘가 좀 느릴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위치는 굉장히 싸요. 해도해도 너무할 정도로 싸고, 일단 5개월선까지만 반등해도 24%예요. 엄청난 낙폭과대를 보이고 있는 거고, 주봉에서 우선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뛰었다. 그러면 60선까지는 가요. 60선까지 가도 23%예요. 즉 먹을 게 굉장히 큰 거예요. 마진폭이 큰 거죠. 이런 애들이 낙폭과대예요. 그래서 시장이 살아남은 얘네들은 빵 때릴 수 있는 거예요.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되고, 리노스를 봅니다. 리노스는 오늘 반응을 해줬어요. 자, 리노스도 제가 예전에 이런 데서 좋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눌러주고 날아갔어요. 이게 한 달만 참아서 모은 건데 상한가 치고 뚝 떨어졌죠. 자, 그런데 지금 또 살아나고 있고, 월봉에서 보게 되면 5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엄연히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죠. 장기적인 지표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철도주 중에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되는 얘 하나예요. 리노스 하나고, 주봉에서 봐도 5선 위에 있는 데다가 추세가 좋죠, 지금. 단지 오늘 양봉이기 때문에 좀 애매해서 내일 같은 날 음봉으로 하나 떨어져 주게 되면 굉장히 좀 매수 타이밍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현대코퍼레이션 흐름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그 자사, 그 뭐 친척분들 매입권이 좀 있나? 그렇죠. 공시가 떴죠. 좀 사이가 애매해요. 60개선이 목표가긴 한데 20개선이 저항선이 되고, 주봉에서 수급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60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어제 잘 올라가죠, 지금. 내가 여기서 사긴 싫은 거예요. 여기가 매물대이기 때문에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대호엘은 아무리 못 먹어도 15%에서 20% 먹을 것 같은데, 리노스도 현대코퍼레이션 먹을 게 별로 없죠. 굳이 얘를 1번, 선순위 1번으로 안 놓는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해하셨죠? 굳이 노력하진 않는 게 좋고, 하실 분은 하셔도 되고. 부산산업을 좀 보게 되면 월봉에서 위치가 낮죠. 근데 추세는 굉장히 불안해요. 다른 그 철도주에 비해서 많이 그 좀 불편한 편이고, 박성훈님 어서 오세요. 오늘 신규로 가입하신 저기 멤버님이세요. 박성훈님 내일 아침 8시 15분에 꼭 들어오셔야 돼요. 꼭 들어오셔야지만이 제가 뭔가 설명해 드릴 수 있고. 자, 지금부터 5주선을 돌파놨기 때문에 지금부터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그럼 추세가 유지가 되고, 일봉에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사면 보초병을 사요. 물론 뛸 수는 있는데 마진은 좋아요. 60선까지만 가도 21%니까 굳이 하려면 앞에 좀 끼가 있는 애들, 우리가 끼가 있다고 하죠. 내가 주식을 해서 수익을 빨리 내려면 조금이라도 끼가 있는 애들이 좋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애들이 더 좋다 보시고, 자, 우원개발은 철도 관련주의자 그 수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수혜주가 돼요. 수해가 나면 공사를 할 건데 그런 거 공사가 됐을 때 이제 수혜주가 되고, 예전에 뛰었을 때 그것도 뛴 거예요. 우리나라가 원래 좀 수해가 좀 극심했죠. 많은 국민들이 좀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 좀 이렇게 좀 건강하게라고 좀 이 정책들이 잘 돼서 이게 좀 잘 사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고, 네, 개인적인 생각이고. 자, 우리가 우원개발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가 종목에 대한 집중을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내가 우원개발을 사고 싶은데 위치가 싸죠. 최소한 주식은 싼 거예요. 이런 데 사는 것도 아니고 바닥이죠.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 전환과 턴이 완벽히 돼 있죠. 5주선이 올라탄 거예요. 어떤 분들이 5주선 얘기를 자꾸 하니까 저한테 왜 그놈의 5주선만 얘기하냐고 하는데, 삼성전자가 뛰고 올라가는 걸 어떻게 알을까요? 도대체 언제 뛸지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언제 뛰었냐면 5주선을 회복해준 이 순간, 이때부터 올라갔어요. 이때부터. 5주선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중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올라갔죠. 뭔 얘기냐면 지금 우원개발이 5주선 위에 있다던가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대호에이엘 전부 다 5선 위에 있어요. 추세 전환과 턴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앞에서 대량 거래만 들어오면 thank you인데 들어왔죠. 여기 살짝 들어왔죠. 이날 순간 16% 떴거든요. 얘는 또 뛰어요. 그러니까 60일선까지는 가기가 쉽고 두 번째 목표가가 여기가 돼요. 240일선 근처까지만 가도 상한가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짧게는 12%가 목표가고 날아가게 되면 24%가 목표가가 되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예요. 나중에 또 날아가는데 뇌동매매해가지고 이런 데 사지 마요. 우리는 벌써 여기서 팔 준비하고 있는데 단기로 여기서 사면 안 되는 거죠. 오늘 엘컴텍을 제가 알려드렸죠. 아침에 알려드렸는데 우리가 엘컴텍을 좀 보게 되면 제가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렸죠. 저도 아까운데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서 떴으면 저는 샀을 건데 목표가에서 출발해버렸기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잘못하면 이거 고점이 14%고 종가가 3%니까 11% 손실권에 있어야 되잖아. 철도 관련주가 내일 갭 뛰어서 갈지 안 뛸지 아무도 모르지만 최소한 목표가에서 뇌동매매하지 마요. 누군가는 팔려고 준비 중인데 내가 그걸 사는 그 후구라고 그러죠. 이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확히 알고 사야 돼요. 이러한 매수가는 제가 다 잡아드릴게요. 자, 동아지질도 우원개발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좋은 친구인데 엄연히 1차 목표가는 찍었어요. 여기서 못 산 게 좀 아깝긴 한데 어쨌건 이순 다 왔죠. 지금 들어가긴 또 불편해요. 우원개발은 여기 있는데 얘는 여기 왔잖아. 그 목표가 찍었죠. 음봉 떨어지면 사야죠. 지금 사지 말라는 거예요. 사도 되는데 지금 말고 떨어지면 우원개발이 더 갈 자리가 있는 거예요. 에스트래픽은 2차전지 관련주이자 철도 관련주인데 이 친구는 굉장히 핫해졌어요, 요새. 뭐 점상 때리고 날아가고 눌림목 쪽에 SK네트웍스하고 MOU 체결하면서 또 날아갔는데 이 친구는 5일선 근처 매수라고 했죠, 제가. 내일 5일선 근처 매수예요. 월봉에서 위치가 굉장히 낮고 주봉에서 이제 60선 뚫어서 날아갈 것 같은데 일단 뛴 이력이 있어 또 뛸 거예요. 대신에 한번 많이 날아갔기 때문에 여기서 50% 나왔어요. 순간 밀릴 수도 있으니까 다른 친구들보다 더더욱 철저하게 손절 라인을 잡고 해야 돼요. 마음 편하게 볼 자리가 없어요.
자, 빛샘전자도 철도 관련주입니다. 월봉에서 보게 되면 위치는 낮아요. 근데 다른 친구들보다 수급 전명이 약해요. 자, 의미 있는 확실한 거래량이 안 터졌죠. 아직 달릴지 안 달릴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 들어가면 보초병은 쓰게 되는데 순간 뛰면 역시 같이 살짝은 뛴다. 거래량 자체도 약하죠. 17,000주. 자, 현대로템도 방산주이자 철도 관련주예요. 그런데 우리 현대로템을 조금 조심해야 돼요. 제가 알려드렸죠. 방산주에 대해서 엄청나게 좋은 뉴스가 또 고점에 나왔죠. 월봉 고점에 사지 마요. 모든 좋은 뉴스는 다 여기서 나와요. 꼭 물린다니까요. 사지 말고 특히 깨지 않아야 될 5개월선을 깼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항선이 돼요. 어디서 사냐? 20개선 근처에 사셔야 돼요. 기다렸다 여기서 사야 되고 차라리 5개선 뚫어줘 사든가. 주봉에서 보게 되면 5주선을 훼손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애매한 거예요. 주식이 애매할 때 사지 마요. 이해하셨죠? 주식을 확실한 자리라고 생각해도 지금 손실이 나는 판이니까 애매한데 저 어디서 사야 되지? 이러면 사지 마요. 전쟁이 일어났어. 내가 도대체 승리에 대한 확신이 없어. 이순신 장군님을 잘하죠. 애매해. 이길지 안 이길지. 그거 뭐 하라고 있어. 그죠? 그러니까 자리가 애매하거나 내가 들어가기 불편하면 들어가지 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도화엔지니어링은 그 네옴시티 관련주로 뛰었거든요. 살 자리가 없어요. 이런 데서 어떻게 해서. 더구나 네옴시티 아니라는데 어쨌건 일봉에서 굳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되도록이면 사지 않는 게 좋다. 서암기계공업도 놓쳤어요. 엄연히 놓쳤고 이 친구도 제가 알려드렸죠. 월봉에서 이런 데 찍을 때가 제일 좋은 자리예요. 여기가. 바닥에서 무사하지 말라고 그랬죠. 근데 지금은 높다. 지금 사지는 마요. 이 친구 사지 말고. KT 서브마린은 월봉 해치가 낮기 때문에 살만해요. 살만한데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기다렸다가 내일 같은 날 5일선 찍고 나가 매수해요. 그러면 한 번 뛴 이력이 있어서 또 뛸 거예요. 이때 급락한 이유가 참 저도 궁금한데 이유 없이 <laughs> 급락한 것 같아. 또 뛸 확률이 높아요. 자, 사야 될 종목을 점점 위로 올려놓을게요. 세명전기도 철도 관련주인데 이 친구도 제가 예전에 바닥구에 좋게 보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가지를 못해요. 일단 거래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보조병 쓸 수 있으니까 일단 패스하고 첫 번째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 눌러줬을 때 제가 그때 따로 알려드릴게요. 특수건설은 우원개발과 같이 잘 움직이고 일단 철도 관련주인데 자리가 낮고 좋아요. 그래서 중기적인 추세인 5주선 근처에 있는데다가 이 친구도 네옴시티라든가 우크라 재건으로 엮으려면 얼마든지 엮어요. 더군다나 앞에 대량거래 터져 들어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5일선 근처 매수해요. 그러면 순간 빵 때릴 수 있으니까 특수건설도 봅니다. 유신은 좀 피하는 걸로. 너무 높아요. 월봉에서. 이런 거 어떻게 해서. 이런 데서 물렸다. 뭐 좀만 참으면 오긴 해요. 여기서 물리면 한 10년만 참으면 오더라고, 제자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물리신 분은 10년 뒤에 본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사지 않는 게 좋다. 보시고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철도 관련주들은 결론적으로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대호에이엘, 리노스, 우원개발, 동아지질, KT서브마린, 특수건설, 세명전기 여기까지만 좀 볼만하다. 우리가 모든 섹터를 잘 볼 때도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죠. 섹터는 많아요. 철도 섹터, 뭐 2차전지 섹터, 폐배터리 섹터, 그죠? CBDC 섹터, 비료사료 섹터 많죠. 이 많은 섹터 중에 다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만한 종목은 한정적이에요. 이걸 선별적 매수라고 하죠. 이걸 잘해야 돼요. 종목이 2,500개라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500, 600개이기 때문에 이걸 발견하고 얘네들을 매수해야 되는 게 우리가 공부하고 해야 될 일이에요. 이거를 꼼꼼히 철저하게 공부해 놓은 다음에 내가 들어갈지를 정확히 잡아서 해야 되고, 근간에 그 AI 조류 인플루엔자 이슈가 자꾸 뜨거든요. 얘네들이 왜 안 가나 했어. 왜 안 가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살짝 움직였어요, 지금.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움직였어요. 자, 일단 이쪽 대장주는 항상 체시스예요. 체시스인데 아까 살짝 보고 있었거든요. 봤는데 얘가 월봉에서 당연히 바닥인데 뚫어놨어요. 지금 이두편 3개를. 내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조류 인플루엔자 관련해서. 진바이오텍도 봅니다. 뚫어놨어요. 이글벳도 봐야 돼요. 5일선만 깨자면 매수고, 제일바이오, 뭐 대성미생물 다 뚫어놨어요. 내일은 한 번쯤은 반응해주지 않을까 싶으니까 일단 내일 아침에 일어나시면 한번 농업바이오, 그러니까 동물바이오 쪽은 살짝 신경 쓰고 계세요. 호가창이 바뀐다거나 순간 툭 뜨게 되면 굉장히 매수해 볼 만한 좋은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보시고.